안녕하세요. 오늘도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회당 한 가운데서 손이 마른 사람, 손이 구부러져 있는 이 손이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 내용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예수님께서 부르신 12명의 제자들 이야기가 함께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먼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시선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어떤 시선이 있었을까? 먼저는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것, 예수님이 병을 낫게 해 주시는 것, 그런 예수님의 기적을 기대하면서 바라보는 시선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시선은 바로 예수님을 좀 대적하는 시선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서 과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도 어떤 일을 노동하지 말아야 할 안식일에도 사람을 고치시는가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던 시선이 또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끊임없이 불편한 시선으로, 의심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자들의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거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안식일에 저 사람을 고치는가 주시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마음을 아시고 그 손 마른 자, 손이 불편한 사람을 오히려 한가운데서 일어서라, 모든 이들이 아주 잘 볼 수 있게끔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신 뒤에 그 모든 사람에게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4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여러분, 이것에 대한 답을 모르세요? 당연히 알고 계시죠. 선한 일을 하는 게 옳습니까? 그릅니까? 옳다. 그러면 그 날이 안식일이라 하더라도, 안식일이라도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이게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대답이 뭐였어요? 잠잠하거늘 대답 안 해요. 답 알아요. 이들도 답을 알지만 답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아, 맞습니다. 안식일에도 아픈 자를 고치는 것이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니 그것이 옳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아마 그들이 예수님을 고소하지도 않았겠지만 이 자리에서 아마 이들을 구원받았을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됐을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동의하고 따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들에게 있어서는 안식일에 위대한 일, 사람을 살리는 일, 뭐 이런 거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 기득권과 그리고 안식일을 준수하는 율법을 말 그대로 지키는 것에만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떻게든지 지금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님에게 쏠리고 예수님이 인기를 얻는 것을 이들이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됐어요. 뭐냐면 우리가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과 안식일을 누리는 것, 무엇이 중요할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말 같은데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과 안식일을 누리는 것, 우리가 예배 행위를 준수하는 것과 그럼 뭐 예를 들어 주일을 준수하는 것과 주일을 누리는 것, 같은 말 같지만 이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은 주일을, 예배를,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명령을 말 그대로 준수하는 것에 머물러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그 질문이 큐티하면서 제 안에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 가지 시선이 있는데 그 시선을 우리가 보고 준수하냐 마냐 이것으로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같이 예수님과 함께 그분이 행하시는 일을 누리면서 함께 감격하고 함께 기뻐할 것이냐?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바른 선택이 되기를 원하고 기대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큐티 나눔 봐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잊지 말고 계속 큐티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청주시 서원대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를 섬기고 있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또 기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